아, 또 딱지 찾았다.
이날의 재물부터 보시죠. 앵무새는 물어뜯는 걸 좋아하고 버터도 보통의 모란앵무답게 물어뜯기가 취미입니다. 특히 핸드폰 케이스나 제 액세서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제는 제 머리 위에 올라가서 머리끈을 신명나게 물어뜯는 바람에 머리끈 하나가 사망하였습니다. 삼가 고끈의 명복을 빕니다. 그래도 이럴 때 종이 하나 던져주면 주의를 끌 수 있습니다. 진짜 저게 뭐라고 던져주면 엄청 신나서 뜯고 놀아요. 근데 약간 이상한 점은 버터는 공주인데 왜 종이를 예쁘게 뜯지 못하고 빵꾸만 내냐는 것입니다. 처음엔 아직 어려서 제대로 못하나 보네, 귀엽다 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사실 버터공주가 아니라 왕자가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상관은 없지만 혹시나 하고 예의주시하고 있네요.
이건 왜 무서워해?
종이도 빳빳하면 더 좋아한다길래 아주 빳빳한 마켓컬리 쿠폰 종이를 드렸는데 무서워해서 당황했어요.
하루 두 개
근데 한번 씹어보더니 좋아하더라고요. 어지간한 물건들은 종이가 이겼는데 핸드폰의 어그로만큼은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안 되니까 핸드폰으로 갔어.
야, 핸드폰 뜯어놨다 내가.
그만해.
남편 핸드폰 케이스에 난 영광의 상처입니다. 내려놓자마자 달려드는 모라노사우루스.
아, 진짜.
결국엔 체포당한 파괴왕 김버터네요.
어? 네가 했어, 안 했어? 네가 내 핸드폰 물었잖아. 조용히 해, 씨. 야, 김버터. 누가 이렇게 말대꾸해요? 응? 누가 엄마한테 이렇게 말대꾸해요? 응? 방구 낀 놈이 속낸다고. 누가 말대꾸해요?
진짜 자기가 물어뜯어놓고 성내는 앵성 보셨죠? 아무도 김버터를 막을 순 없으셈.
어, 너도 똥 마렵지? 응가?
그리고 가끔 앵무새 응가에 대해 꿀팁은 없냐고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집사가 조금 더 민첩해지면 됩니다.
오, 역시. 잘 알지, 이제?
이제는 버터가 훈련이 된 건지 제가 인간 응가 타이머가 된 건지 헷갈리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응?
여러분, 조금 더 응가 타이밍에 대하여 연구하고 집중하고 민첩해지세요. 그나저나 파괴왕은 물건 파괴에서 그칠 줄을 모릅니다. 탐지조 마냥 열심히 소일거리를 찾아 헤매는 혓바닥 좀 보세요.
고통을 즐기는 진정한 앵집사의 모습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기십시오.
아, 또 딱지 찾았다.